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중고 바이크 스트리트밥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천십팔 년식 스트리트밥 모델입니다. 한번 어떻게 튜닝되어 있고 관리 상태는 어떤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식 스트리트밥을 보고 계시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순정 핸들바가 아니고 튜닝이 되어 있는 핸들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핸들바 튜닝을 하는 데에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데, 순정에 장착되어 있는 스트리트밥 핸들바보다 높이는 비슷하지만 외형 디자인은 굉장히 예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엘이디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소소하게 차주분께서 옆에 금색으로 wrapping까지 따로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트레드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브레이크 패드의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가 mustache 형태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옆에 엘이디로 되어 있는 안개등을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야간 주행할 때 켜고 다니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하이웨이 peg를 하나 추가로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하이웨이 peg가 블랙이 없죠. 그래서 크롬 하이웨이 peg를 구매를 하셔서 블랙으로 도색을 해 놓으셨지만은 군데군데 약간 스크래치가 있어요. 요거는 touch-up을 하시거나 재도색을 하시면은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엔진은 밀워키 에잇 백칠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발판도 할리데이비슨 정품 발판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코너를 돌면서 까진 흔적이에요. 이건 뭐 사고가 나거나 슬립을 해서 난 흔적은 아니고 엔진가드 하반부에 보시면은 전혀 슬립한 흔적은 없습니다. 굉장히 바이크를 잘 타시는 분이 구매해서 타시던 모델이고, 판매 사유도 씨브이오랑 스트리트밥 두 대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스트리트밥을 정리를 하기로 마음을 먹으신 겁니다. 그리고 머플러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투브라더스, 굉장히 소리도 좋고 유명한 머플러입니다. 가격대도 굉장히 고가의 머플러예요. 제가 알기로는 한 백만 원대 중반은 가는 머플러로 알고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에 saddlebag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saddlebag은 사제품으로 아마 대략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거기 브라켓까지 해서 장착을 해 놓으셨고, 필요 없는 분들은 떼서 판매를 하셔도 굉장히 잘 판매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꼼꼼하게 가방 장착하시면서 이 안쪽에 서포트 플레이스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스폰지까지 덧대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가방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잠금 장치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이 가방까지 다 포함해서 판매를 하실 계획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를 보시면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브레이크 패드 상태도 거의 새 거에 가깝습니다. 뭐 소모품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좌측 엔진도로 넘어와 보면 더비 커버에 굉장히 멋있는 그래픽을 해 놓으셨습니다. 요거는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 줄 수 있는 인디케이터, 그리고 그 옆에는 열선 잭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파크 플러그도 스크리밍 이글 레드 색깔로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훨씬 더 게이지가 두꺼워서 전기 저항성도 적고 또 빨간 색깔로 굉장히 눈에 띄기도 합니다. 이걸 바꿨다는 얘기는 스파크 플러그 자체도 스크리밍 이글 거를 끼우고 계신다는 거예요. 요것만 해도 이래저래 비용이 한 이십만 원 정도는 나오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왼쪽 프레임 쪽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할리데이비슨 정품 핸드폰 거치대까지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따로 뭐 별다른 거는 추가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이 차의 주행거리는 총 이만 이천백육십삼 킬로미터. 뭐 지금 씨브이오를 계속 타시기 때문에 앞으로 주행거리가 늘어날 일은 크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중고로 나와 있는 모델인데 뭐 주행거리도 크게 나쁘지 않고 튜닝 상태는 최고입니다. 지금 핸들바, 머플러, 가방, 엔진가드 이 모든 걸 합치면 거의 천만 원 가까이 튜닝을 하신 것 같아요. 한번 머플러 배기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할리데이비슨은 머플러 배기음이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Experience the all-new Harley feeling.